아홉, 열, 자, 둘, 자, 셋, 넷, 좋습니다. 자, 여섯, 계속, 자, 일곱, 아홉, 계속, 열, 자, 다섯 번, 좋아요. 여섯, 계속, 자, 여덟, 더, 여덟, 아홉, 자, 일곱, 반복, 자, 여덟, 계속, 자, 넷, 자, 여덟, 반복, 자, 아홉, 계속, 자, 여섯, 자, 일곱, 계속, 자, 다섯, 반복, 반복, 넷, 천천히, 자, 다섯, 천천히, 자, 셋, 계속, 자, 넷, 자, 일곱, 반복, 일곱, 좋습니다. 자, 여덟, 계속, 자, 여섯, 아홉, 열.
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지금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제가 일어나자마자 영상을 찍는 거라서 얼굴이 좀 많이 부었네요. 이제 막 운동을 가려고요. 제가 원래 7월 달에 준비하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막 다이어트 브이로그도 올리고 그랬었잖아요. 원래 7월 달에 제가 생애 처음으로 약간 피트니스 대회를 나가볼까 했는데, <laughs> 다이어트가 보시다시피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번 대회를 취소하고 이번 하반기에 있을 피트니스 대회를 한번 나가보려고요. 생애 처음으로. 근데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 7월 달에 있을 피트니스 대회를 포기하고 난 다음에 자존감이 좀 낮아져서 이번 주에 진짜 폭식을 엄청 엄청 했거든요. 근데 폭식이 나는 진짜 살찌면서 되게 좀 짜증나는 게, 이게 맛있는 거 먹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나 아니면 <laughs> 술, 곱창 이런 거 먹고 살찌면 괜찮은데, 그냥 집에 아무거나 굴러다니는 거 있잖아요. 집에 막 이렇게 굴러다니는 그런 것들 먹고 살이 쪄가지고 아무튼 그랬었어요. 아무튼 제가 계획했던 거를, 저는 여태까지 계획했던 거를 못 이룬 적은 없었어요. 그래 어떻게 하든지 뭘 하거나, 마라톤도 나 마라톤 풀코스 뛰어야지, 영상이 되게 길어지겠다. 풀코스 뛰어야지 하고 생각하면은 뭔가를 해서라도 무조건 풀코스 뛰고, 아무튼 계획했던 거를 좀 실현하는 편이에요. 근데 요번에 7월 달에 계획했던 걸 제가 살을 못 빼가지고 포기하게 되니까 정말 자존감이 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고민 끝에 7월달 건 포기하고 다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서 8월달이나 9월달이나 10월달이나 이렇게 피트니스 대회를 올해 안에 한번 꼭 나가보자 라고 지금 계획 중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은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식단도 열심히 하기 위해서 뭐 닭가슴살이랑 막 곤약밥 같은 걸 여러 가지 주문해 놨습니다. 여러 가지 다이어트 보조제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런 거 뭐 약물이 아니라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경우는 뭐 건강기능식품, 뭐 다이어트 기능식품이니까 기능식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하나 먹어보려고 하는데 때마침 유튜브로 이렇게 협찬이 하나 들어왔어요. 요거 잔티젠. 이거 저 좀 눈여겨봤었던 게 뭐냐면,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는데, 여러분 인스타그램 팔로우 많이 좀 해주세요. 인스타그램 하는데 어느 분께서 이런 거 공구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사는 거야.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는 싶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협찬이 들어와서 한번 요즘에 밤에 자기 전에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챙겨 먹지 않고 그냥 밤에 자기 전에 딱 한 알만 먹어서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낱개로 포장돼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막 찾아봤는데 이게 건강기능식품이고요. 건강기능식품이고 미역에서 추출한 성분을 배합해서 다이어트 기능성 원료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게 객관적인 연구를 통해 체중, 허리둘레, 체지방이 줄어들고 기초 대사량이 하루 최대 400kcal가 증가한다는 점이 확인됐대요. 근데 저는 이런 거를 막 맹목적으로 맹신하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런 뭐 보조식품이나 이런 거 드실 것 같은 경우에는 막 먹고 그냥 나 맨날 누워있고 그러고 나 이런 거 하나 먹으면은 다 살이 빠질 거야. 절대 안 됩니다. 아시죠? 늘 얘기하지만 이런 거 도움을 받으려면은 기본적으로 운동과 식단 필수예요. 그리고 이거는 하나의 보조제 역할이고 효과만 주는 거지, 이 효과를 좀 더 이렇게 내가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최대치를 뭐 뽑아내는 거, 이거 먹고 나는 막 10kg 감량했다, 뭐 5kg 감량했다, 그런 건 다 뻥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런 거, 이거 드시려면, 이런 거 잔티젠? 이거 하나를 이거 드시려면은 무작정 먹고 무작정 쉬고 해서 다이어트가 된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본인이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 금액별 협찬인가 이런 거 소개시켜줘야 되잖아. 구매 금액별 할인 쿠폰 제공하고요. 카카오 플러스 친구 할인, 사은품 증정 등 다양한 프로모션을 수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거 지금 일주일째 꾸준히 먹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동하는 영상은 제가 헬스장을 다니는데 헬스장에 그 트레이너분이 PT는 받지 않아요. PT는 받지 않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30분 정도 봐주세요. 그 영상을 짧게 짧게 찍어주신 거를 제가 붙여서 이렇게 뒤에 붙이겠습니다. 저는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할 거고 식단도 더 열심히 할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보조제품도 좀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건강하게 해서 한번 요번 하반기에 피트니스 대회를 꼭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됐든 올해는 무조건 나가볼 거예요. 그럼 많이 기대해 주시고 변화하는 모습도 많이 봐주시고, 아마 그래서 유튜브에는 이제 건강식단이 대부분 올라올 거예요. 뭐 먹방도 간간히 찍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올라올 거긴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 다이어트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이어트 식단 어떻게 먹고 있는지가 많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운동 영상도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